와, 태어나서 처음 와본 글램핑장. 세 시 입실인데 지금 너무 빨리 와가지고 배드민턴을 하면서 기다릴 겁니다. 아,
아빠 하는 거야.
어, 갑자기 엄마한테 날라왔는데요?
아유, 못해.
엄마 잘하지?
엄마, 엄마가 우승이야.
엄마, 엄마 되게 잘하지? 저기서 뱀 내려오는 거 아니야? 우리, 우리 있는 대로 뱀 오면 어떡해?
배드민턴으로 딱 때리면 돼.
배, <laughs> 그걸 잡을 수 있어. 그리고 사이로 뱀이 속 들어오면 어떡해?
그럼 나 꽉 해야지.
<laughs>
그래, 던져 이기고.
으아, 무섭겠다, 그치? 두 번째로 시작된 캐치볼 게임. 오!
자, 높게. 우와.
오! 던지기도 잘하고.
어,
어, 아쉬워. 여기가 체크인하는 곳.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엄청나게 이쁜 나무로 만들어진 곳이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안에는 오, 무릎 담요들, 쿠킹 오일, 부탄가스, 글라스잔이랑 머그컵들이 놓여 있고요. 여기 보면 냄비들이랑 플레이트도 이렇게 다 이렇게 예쁜 것도 있고, 도마도 있고, 접시, 와, 여기 테이블보도 있네요. 여기는 뭔가 이렇게 라벤더 색깔의 방인데 너랑 나 함께라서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써여져 있고, 옆에 오두막이 아예 여기 난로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여기 옆에는 이제 또 다른 카라반. 걱정 근심 입장 불가, 신나게 즐겨보세요. 와, 진짜 제가 캠핑장을 이렇게 온 거는 처음인데 준비도 안 해도 되고 다 있어서 여기가 진짜 다 있다 그러더라고요. 신랑이 제일 큰 거를 빌리긴 했는데 이따 안에 내부는 좀 들어가서 보여드리고, 저기 위에 매달려 있는 천들 중에 제일 이쁜 거 무슨 천이야?
이거.
어, 야, 엄마도 이게 제일 이쁜 거 같았는데 어쩜 우리 이렇게 마음이 딱 똑같아.
나 이거 하고 싶어, 엄마.
좋았어. 담요도 하나 고르러 가자.
저거.
맨 위에 곰돌 있는가?
어.
오케이. 똑똑똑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똑똑똑.
누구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와, 어때? 우와, 진짜 좋아. 카라반 바닥도 진짜 따뜻하고.
엄마 이거 폭신폭신해.
와, 와, 여기 침대도 이렇게 있고, 어머, 여기 어메니티도 이렇게 다 있어요. 칫솔하고 수건이랑 여기 작은 냉장고도 이렇게 있고, 왠지 이따가 남편이 여기서 자고 우리 둘이 저쪽에서 잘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따라라라라. 오! 어때?
와!
어때, 어때?
너무 좋아.
와, 와, 나무 냄새 나, 그치?
어, 내 스타일이야.
<laughs> 어, 어때? 따뜻해? 너무 재밌겠다, 그치?
응.
야, 엄마 맞았잖아.
미안해. 엄마 따뜻하게 해주려.
아우, 그런 거였어? 고마워.
엄마, 난 귀 만져봐. 너무 차가워.
어, 저.
귀, 귀돌이 가지지 않았어?
어, 귀돌이 갖고 왔잖아.
아빠 나 보고 싶어.
왜 보고 싶어? 어디 가서?
편의점.
편의점 갔는데 보고 싶다고?
왜냐면
어.
편의점이 멀리 있는데 아빠는 거기 또 멀리 가잖아.
편의점 별로 안 멀어. 삼 분밖에 안 걸리는데?
아빠 너무 보고 싶어.
거기서 뭐 하세요?
바깥 풍경을 보고 있어.
어, 진짜 누구 기다리는 사람 같았고.
아빠도 기다리고 보고, 보고 있기도 해.
<laughs> 너 얼굴이 왜 그래?
왜 그래?
아빠 보여줘봐. 여기 코 보세요. <laughs> 너 그거, 너 그거 때문에 코 시꺼매졌어.
나 보여줘봐.
코가 왜 이래? 저거 닦아야겠다. 아우. 저희가 이제 불이 붙어가지고 저희 난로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 굴뚝에서 연기 나온다? 군고구마도 되고.
예쁘다.
이쁘지?
크리스마스에 진짜 불 나오는 것 같아.
은밀아 그거 같아. 사우나. 편백나무 사우나 하는 거.
아, 또 사우나에. 분위기 크리스마스 같고 되게 좋다 그러고 있는데 사우나 같은.
알루미.
완전 맛있게 생겼네. 자, 한상 차림 너무 맛있습니다. 맛이 어때요? 오, 너무 좋아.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네가 지금 제일 기다리는 게 뭐야?
오로라!
오로라불. 우와! 우와! 오!
전부 다 없어지면 어떡해?
그럼 끝이야 그냥.
아쉬워?
아니, 아쉬워.
다음에 또 하자.
군고구마 됐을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냄새 맡아볼래.
맡아봐, 어때?
군고구마 만들어.
맞아. 완전 궁금한데?
헉, 완전 맛있겠다.
어때? 맛있어?
어때?
뜨거워서 눈물 나기도 하지만 맛있어.
은밀아 노래 불러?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둥근 할아버지가 찾아보시고.
장군 할아버지가 찾아보시고 공신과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부라 세운 농명화 백채운저왕 아름다운 혁거세 만주법에 달려라 황개토대왕 신화장군 이사부 백현수대덕방아 삼처국녀 의자왕 한상거백예배 맞서 싸운 관창 역사는 흐른다.
왜 이렇게 크게 불어? 자, 이거 선물로 고구마를 까드리겠습니다.
<laughs> 마이크가 고구마로 변하세요?
맞아요. 마이크가 고구마로 변했네요.
엄마, 이게 진짜 캠핑이지.
그치? 맞아. 응.
이거 다 먹고 강강술래.
좋아, 안 좋아?
강강술래 갑자기 왜?
강강술래 왜 안 돼?
캠핑은 원래 강강술래 하는 거야. 의자 여기 치우고 여기서 한 바퀴 계속해서 돌면 강강술래 이게 또 하는 거야.
무슨 의식이야?
여기서 강강술래 하면 소원 이루어져.
오, 진짜?
응.
누가 알려줬어?
아니, 내가 혼자 알고 있어.
아, 그래. 태어나면서 다 알고 태어난 거야?
응.
그 원빈이는 이렇게 하면서 무슨 소원을 빌고 싶어?
세상을 지키는 일.
아, 슈퍼히어로 같은 게 되고 싶은 거야?
응.
음.
아빠는 어렸을 때 소방차가 되고 싶었어.
왜?
소방관 말고 소방차?
어, 소방차가 되고 싶었어. 빨간색이 좋았어.
십 초 줄게. 뛰어가, 내가 못 잡게. 준비 시작. 십, 칠, 육.
자, 방금 전에 형아들과 달리기 시합을 치고 네, 오로라를 선물 또 받았네. 울다가.
어, 이거 울어.
<laughs> 그럼 색깔이 어때?
색깔 색깔이 어, 조심 조심 조심.
오!
그쪽으로.
원빈 어때?
아니, 우리 집에
야, 아예 샤워까지 싹 해갖고 엄청 뽀송뽀송인데.
엄마, 근데 여기는 누가 결정했어?
아빠 결정했지. 최고야?
어.
아빠한테 엄지를 쫙 한번 날려줄까? 쫙. <laughs> 근데 지금 이 밤에 뭘 드시겠다고요?
컵라면.
갑자기 역시 캠핑엔 컵라면이지. 야, 너 진짜 이렇게 하나 다 먹는다 혼자.
안녕.
어때, 재밌었어?
응.
뭐가 제일 재밌었어?
재밌어.
다 재밌었어. 어때, 또 와?
내일도 와.
내일 또 오자고?
구독과 좋아요, 플리즈. 바이바이.